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이니즈 커뮤니티 센터의 대표 금나연입니다. 아, 며칠 전에 우연하게 홍콩 그 공항을 지나다가 제가 아주 좋은 책 한 권을 발견하게 되어서 오늘 어, 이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중국어로 된 책인데요. 제목이 일대일로. 많이 들어보던 용어가 아닐까요? 현재 국제적으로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중국이란 나라에서 시진핑 주석이 어, 정책으로 내놓은 일대일로인데요. 일대일로가 뭘까 책을 한번 쭉 읽어봤더니요. 여기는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일대일로란 중국 주도의 신실크로드 전략 구상으로 내륙과 해상의 실크로드 경제 벨트이다. 삼십오 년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사십구 년 사이에 고대 동양과 서양 간의 교통로인 현대판 실크로드를 다시 구축해서 중국과 주변 국가의 경제, 무역, 합작 확대의 길을 연다는 대규모 프로젝트이다. 이천십삼 년 시진핑 주석의 제안으로 시작되었고 현재 백여 개 국가 및 국제기구가 참여하고 있다. 내륙 세 개, 해상 두 개 등 총 다섯 개의 노선으로 추진되고 있다. 네, 앞으로 제가 이 책을 한 페이지씩 중국어 원어민으로, 어, 원어민 발음으로 여러분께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중국어를 배우고 계신 여러분께 중국어 발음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중국 관련 비즈니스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한중 문화 차이를 줄여가면서 중국 정부에서 어떤 정책으로 국제적인, 어, 경제 발전에, 어, 이런 그 방향을 잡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욱 많은 이해를 가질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在韩国的华人华侨以及世界各地的华人华侨们，大家好，我是韩国华人之家联络中心的代表秦罗润。今天呢，我想为大家读一本叫《一带一路二点零》。我是偶然的机会在香港的机场发现了这本书。那么现在全球呢在关注着“一带一路”。习近平主席在二零一三年推出了这个新的战略。那么这里写到中国引领下的丝路新格局。我在韩国为大家读这本书，希望大家坚持到底，听到底，为中国的新政策以及走向全球的新政策，大家有一个新的方向感。谢谢大家。